안녕하세요 여러분, 앨리스입니다. 저 지금 광안리에 왔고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신가요? 올해에 친구 만나러 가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오늘 광안리에서 대학 동창 동생 만나가지고 같이 밥 먹고 놀기로 했어요. 아니 하필 늦잠을 잔 거예요. 1시에 보기로 했는데 근데 걔가 좀 늦을 것 같다고 카톡이 온 거야. 그래서 머리를 할 시간이 있겠다. 내심 좋아하고 있었는데 3분 늦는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예? 그래서 머리 할 수 없이 묶고 지금 고데기를 안 하고 와서 그런지 바람이 난리. 와 난리다. 부산은 다 좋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<laughs>
아, 동영상?
동영상이다. <laughs> 바다를 보시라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아, 미세먼지.
미세먼지. 아니 예쁘게 자꾸 잘 찍고 있는데 옆에서 미세먼지래.
아니, 미세먼지니까.
<laughs> 바람의 흔적. <laughs> 아 진짜.
아, 미용학원.
문 열어주세요. 들어갑시다. 저기요?
이거 예쁘다.
<laughs> 그러네.
장난 아니지? 갬성.
어우, 베러. 이제 랩 가방. 진짜 내 손보다 작은, 내 손만한? 열어주세요. 뭐 들어가야 <laughs> 타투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
보이시나요? 사세요.
<laughs> 무슨 타투였지? 3C.
쓰리 컨셉 아이즈.
되게 뭐가 안 들었는 진짜 꽉꽉 들었다.
레레레레.
와 대박. 뭐 이거 B 팩트, 이거는 <laughs> 요거는
이건 팩트. MP3. 아, 이거는 제 립스틱입니다.
립스틱, 요거는 보조 배터리고요.
네. 이거 아이라인 지워질 걸 감안해서.
아이라이너. 근데 난 얘가 수정화장 하는 걸 본 적이 없어.
아, 저도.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<laughs> 아주 꽉 들었다.
지워지면 지워진 채로 그냥 집에 가는.
맞아 맞아 나도. 아주 그리고 이거 효과가 좋다는 점.
사세요.
<laughs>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? 어떡해.
아, 입이 너무 귀여운데?
요거는 리필이 가능하대요. 대박. 그런지 처음이야.
맛있어?
커피는 약간
유자차.
아닌 걸로. 너무 귀여워.
귀여워. 집.
이거 어떻게 잘라 먹어? 잘라봐, 니가.
얼굴을 반으로 자르겠어.
둘 다 먹고 말했다. 체리. 오이시.
보이시?
체리가 제일 오이시.
아, 새끼 진짜. 중이거든.
응.
미세먼지치기네.
미세먼지 미세미세하네 얘. <laughs>
저희 지금 상당히 나쁩니다.
상당히 나쁨.
지금 보이시나요?
아, 상당히 나쁨. 여기 김혜녀 씨.
아니, 김혜녀가 아니라
김혜녀 씨. <laughs> 우리 언제 보나요?
머리 왜 이러죠? 그냥 할게요. <laughs>
<laughs> 우리 1월? 이번엔 1월이잖아.
1월 중에 한 번 더 보죠 뭐.
응, 더 봅시다. 응.
아, 서면 오면 되잖아.
아, 내가 서면으로 갈게요. <laughs> 졸라 귀찮다, 서면. <laughs> 이거.
진짜 귀여운데?
안녕. 이건 사야 되잖아. 떴어. 이거네.
이거 예뻐. 이것도 이거다.
이거 예쁜데. 이 색이다, 맞지? 노란색.
아, 둘 다 예쁘긴 한데.
둘 다 예쁜데? 돌려주세요. 아, 근데 죽음의 성모도 있어. 아, 대박. 라라랜드, 뷰티, 그거 미녀와 야수, 왕좌의 게임, 세일러문. 대박이다.
세일러문 예쁘네. 그럼 이거 어디 쓰려고 언니는?
파우치 여행 다닐 때 많이 넣기 딱 좋을 것 같은데? 둘 다 너무 예쁘다. 이렇게. 제가 조금 일찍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일찍 온 관계로 조금 기다리는 사이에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필라테스를 합니다. 여기는 나만의 공간. <laughs> 이제 운동을 하다 한번 해볼까요?